그냥 우와, 대학교 뒤에가 이렇게 돼 있네.
그니까 몰랐어. 응. 짱줄? 짱줄 아니야? 아, 아, 예, 고마워요. 뭔가 부채를 받았다.
안 문제게 하게 있어.
그냥 핸드폰이 좋은 거라 그런가 봐.
아니, 얘 폰이 더 좋아, 나보다.
그래? 사람 너무 많다. 목소리 하나도 안 들어가겠다. 뭐가? 뭐가 백 엔?
백엔이래.
야키토리 하나에 백 엔이라고? 싸다.
집이라도 현금으로 바꾸고.
왜? 줄까?
아, 이때 우리 다 빌린 다음에 갚으면.
그니까 천 엔씩 일단.
야, 근데 줄 개 길어.
응.
나 돌아보자.
일단 돌아볼까?
일단 돌자.
좋아.
서영아, 춤춰.
그니까 춤춘다. 우와, 진짜 보네. 안녕하세요, 유튜버 감순당입니다. 인터뷰 한번. <laughs>
지금 마음의 준비 중이야.
네, 들어가도 돼. 쳐도 돼요.
어? 진짜로?
서영아 들어가.
찍어줘.
찍어줄게.
어? 진짜로?
근데 멈추 어떻게 추냐? 나 이거 사람 너무 없지 않아?
야, 자연스럽게 빨리.
가, 가, 가.
하나, 둘, 셋, 고!
재밌다. 재밌다. <laughs> 아리가또. 잘 찍으셨죠?
나름 노력 많이 했는데 뒤태밖에 안 보여.
어?
뒤태밖에 안 보여.
뒤태밖에 안 보이지, 그럼 여기서. 좋아, 다음 곡이니까 다시 시도해볼게. 카메라 들어줄 사람.
보고 들어갈게. 아니, 중간에 보고 보다가.
아니, 나 그럼 먼저 들어가면 되니까. 아니다, 내가
저기 저쪽. 우리랑 대강 직선거리. 거의 끝날 때쯤 여기서 오지 않을까?
노래 외웠어, 근데 이거.
이건 그래도 좀 쉽다.
써있다. 서영이 보여? <laughs>
취했어, 취했어, 지금. 노래 취했어.
카타누키. 달, 카타누키.
카타누키?
뭐야?
달고나 뽑기. 카타누키.
아, 저 그림대로 이렇게
이거 그래 달고나 같은 거라니까?
어, 달고나, 달고나. 아, <laughs> 아, 찍어줘, 찍어줘.
각자 서로 하고 아, 줄게, 줄게.
진짜?
그
<laughs> 아싸. 감사합니다, 후원.
오십 엔이야?
오십 엔.
一つお願いします。はい。はい、こっちのお願いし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내 카메라.
나는 나는 바로 그 뭐야 오징어 게임 후예답게
아.
아, 우산?
자, 오징어 게임 난이도 제일 높은가 봐.
헐. 그냥 이대로 내가 들까? 그냥 이렇게 들고 있을게. 아니면 나 삼각대, <laughs> 아이, 그냥 이렇게 들고 각자 합시다.
와, 바로 달려.
그니까. 오, 바로 날라갔어. <laughs> 어렵다.
이거, 이거 바꿔도 됨?
재밌다. 그냥 카메라맨 할게. 토마토 언니는 <laughs> 열심히 끌어내고 있고요. 어떤 전략 가져가고 있습니까?
저는 혀로 침을 침을 붙였어요 여기다가.
<laughs> 너무 집중해서 카메라에 찍히지도 않아.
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의 후예이기 때문에 이걸 실패할 수가 없어. 실패
나 이미 다, 나 비행기 이미 다 부서졌는데?
실패하면은
맛있겠다.
한일전 진다고 생각할게요.
<laughs> 아니, 옷핀 꺼냈는데요? 여기? 이거 뭔가요? 이거 뭐예요?
야, 조용해, 조용해.
응.
오핀? 이거 사기 쓰네.
언니 한, 하나 더 있지 않아, 근데?
어.
옷핀 드릴까요?
오네가이시마스.
제가 먹는
<laughs> 미친 한국인들. 액션 가면 하나 얻겠다고.
와, 씨, 개사기인데 이거?
야, 개쩔지. 이거 애기들 상대로 이거 맞아?
아우 진짜 진짜.
오, 맛있겠다.
묶으면서 해라.
아! 아! 아!
<laughs> 하나 더 사와.
아!
한일전 졌네?
그래서 가니까 날씨가 해줬어.
응. 그니까 반 정도 살린 게 진짜. 저 앞엔 아무것도 없었는데.
아, 옷핀 딱이었네.
<laughs>